우리 모두 전염병의 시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감사를 많이 빼앗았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환경을 초월하는 감사입니다. 코로나십구를 비롯해 각종 질병을 뛰어넘는 감사입니다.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끝까지 붙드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감사 극치입니다. 감사가 시작되면 하나님의 역사도 시작됩니다. 감사하는 자가 질병 치유도 잘 받습니다. 감사가 슬프고 답답한 질병의 환경을 극복하게 하는 은혜의 도구입니다. 사실 우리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감사합니까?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감사합니까? 아픈 곳 없이 건강하면 감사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잠깐은 감사할 수 있지만 오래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 없는 형통은 실패와 절망의 끈이 될 뿐입니다. 누구라도 감사의 백신을 맞으면 내 마음을 파괴하는 낙심의 바이러스마저 근접하지 못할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 삶의 최상을 가져오고 최고를 만들어주며 최대를 소유하게 해줍니다. 감사는 귀하고 귀한 내 인생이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도록 완벽히 가꾸어 줍니다.